<laughs> 다시 한번. 동글아, 맛이, 맛있는 거 먹을 때 어떡하지? 맛있으면? 음. 음.
배꼽선 착착 구독 착착 동글이네.
동글이도. 동글이 안녕. 동글이 컨디션 너무 안 좋아 지금 오자마자. 태양이도 둘째. 태양이 안녕.
지금 한국 오자마자 애들 열나고 아파가지고 병원 왔어요.
음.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지금 진료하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아 정말 우리 영상으로 계속 병원만 보여줘서. 어.
원래 애들 키울 때 이런 거야? 아, 근데 한국 날씨 진짜 쌀쌀해요.
음. 어. 그러니까 날씨가 너무 쌀쌀해서. 어? 어제야?
꽃길이네.
동글아, 동글아, 우리 한국 왔는데.
아, 그리고 동글이가 이렇게 긴 옷을 처음 입어보는 거야, 태어나서.
음. 음, 맞아, 맞아.
잠바도 안 입으려고 하고 너무 힘들어요.
어. 옷 입히는데 삼십 분 걸렸습니다. 동글아, 일로 와, 일로 와.
자꾸 벗으려고 하고.
어. 어, 동글이 일로 오세요. 어. 아빠가 여기 있어. 응. 응. 동글아, 얼른 컨디션 좋아져야 되는데 우리 누나 형아들이 동글이 걱정 많이 하고 있어요. 어? 우리 동글이는 지금 생애 첫 한국, 그리고 생애 첫 한국, 생애 첫 한국 병원. 동글아, 한국말 해봐. 안녕하세요 해봐. 텔레파시 할까? 여기서 텔레파시 할 수 있어, 동글아? 응. 어? 아, 우리 아니네? 어, 아직 아니야. 동글이 아직 아니래. 어, 좀 기다려.
우리 작동이는 폐 사진도 찍었어요.
응. 작동이 오늘 폐사진 찍고, 코 빼고.
응, 코도 빼고.
작동이 안 울었나요? 폐사진 찍는데?
울었어요?
아이고.
음, 청진기만 돼도 울었지요?
작동아. 음. 얼굴이, 자, 누나 형아들 우리 작동이 얼굴 보세요. 되게 동그래졌죠?
뭐가 이렇게 뭐가 남냐?
오늘 여권 사진도 찍으러 가요. 작동이. 음, 태양이 들어오래.
응, 들어가자.
동글아. 굿모닝. 응.
컨디션이 안 좋아?
<laughs> 갑자기, 어, 카메라 켜니 갑자기 안 좋아졌네.
왜, 왜, 왜? 아니, 아니, 아니.
오, 오, 오.
어이구.
일로와, 일로와.
화가 났네.
왜, 왜, 왜? 어, 할아버지 깨, 깨져.
동글아. 어제 우리 삼촌 이모들이 준 선물 한번 신어봐요. 작동아, 신발 신어봐요. 바지, 누구 바지인가요? 동글이 한국 와서 진짜 많이 큰 것 같아. 동글아, 신발 신어봐. 한번 신겨줘 볼까요?
네.
우리 동글이? 동글이 이거 좀 신겨주세요.
해보자. 발속.
발성 봐봐요. 발성. 어? 엄마 잡고.
여기 써.
이게 원래 작은 동글이 신발이라고 했는데 큰 동글이가 신어도 될 것 같아.
음, 음, 음. 우와, 너무 예쁘다.
이거 딱, 딱이다.
음, 우와, 신발이 필요했거든요.
응, 딱이다.
어, 딱이네.
너무 예뻐.
음, 한쪽 어디 갔지?
하나, 한쪽 어디?
여기 있다. 이쪽도 신어보세요.
신어보고 걸어볼까?
우리 동글이는 신발 신는 걸 좋아해서. <laughs> 어, 동글이, 어, 멋있다. 작동아, 형아 봐봐, 형아. 형아 신발 봐봐요. 어, 멋있다. 우와, 누나 형아들 동글이 신발 보세요. 우와, 나이키 신발. 어, 박수.
귀여워, 예뻐.
어, 동글이, 동글아.
걸어봐.
우와, 배꼽손, 착착. 어, 신발 멋있다. 우와. 이모 삼촌 감사합니다. 박수. <laughs> 응. 어? 아, 예쁘다 하셨어. 아, 예쁘다. 동글, 아, 예쁘다.
귀여워. 아, 사랑해, 돼.
아, 사랑해. 아, 사랑해 해줘, 동글아. 우와, 우리 동글이 새 신발 신었어요. 동글아, 우리 예쁜 신발 신고 오늘 또 밖에 나가보자.
얘는
어, 어, 동글이 지금 너무 신났어. 응.
딱 그거.
진짜 동글이 너무 많이 큰 것 같아, 한국 와서.
이게, 이게 그리고 내복이 조금 커서 좁아 보이는 것도 있어.
음, 음, 음. 얘들아, 구독해주세요.
꼭 해주세요.
<laughs>
<laughs> 친구들.
안녕.
짠.
자,
졸리대요. 코 자요?
어,
눈 감고 코 자요.
동글이 지금 오늘 계속 잠을 못 잤죠? 사이판에서 와서?
네. 어, 사이판에 와서 한국 와서 이제 어제부터 조금씩 좀 자고 있고.
음. 어.
근데 근데도 되게 피곤해해요.
어휴, 이제 좀 컨디션이 좋아진 것 같아.
음.
동글아, 누나 형한테 인사해요.
아이고, 창피해. 근데 바지 안 입어서.
아, 창피해. 아, 창피해.
창피해.
동글아, 이제 낮잠, 낮잠 타임.
<laughs> 신나, 신나.
어, 신나요. 어.
애기도 먹고, 먹고
동글아. 김동글, 낮잠 자세요.
잔다고 누웠어. 졸린 졸린.
어.
<laughs>
꿈에서 만나요.
우리 태야. 작은 동그리도.
동글아, 꿈에서, 꿈에 무슨 꿈 꿀 거야? 누나 형아들 우리 동글이 얼굴 동그란 것 좀 보세요. 동글이 잘 자고 일어나요.
작은 동그리도.
얼레꼴레, 얼레꼴레, 얼레꼴레. 얼레꼴레리, 동글이. 동글아, 작동이하고 같이 자. 작동이. 여러분, 작동이는 한국에 와서 토끼 인형 생겨, 토끼 친구 생겼대요. 크기가 똑같아요.
진짜.
<laughs> 완전 똑같아요. 우리 작동이 여기 토끼랑 같이 자지요?
우리 작동이는 또 한, 오히려 더 잘 생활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응. 어, 맞아요.
그치?
어.
더 밝고.
한국이 체질인 것 같아.
<laughs> 맞아.
동글이 진짜 한참 울었어요, 동글이는.
어, 동글이는 지금 컨디션이 안 좋아.
어.
이제 좀 커서, 컨, 애기는 아직 어려서 아무것도 모르고, 우주는 이제 조금 알아가지고, 많이 힘들고 피곤하고.
그러니까. 맞아요. 음. 환경이 바뀐 거를 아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많은 사람들을, 새로운 사람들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어, 스트레스도 있는 것 같아.
음, 맞아요. 음.
어제 우리 동글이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만나서 저녁 식사 먹고 아까 방금 보여드린 선물, 선물도 받고, 아, 너무 정말 감사해서 저희 그리고 오늘 또 이제 아, 동글이 팬분 만나러 또 갑니다.
네. 선물도 받고.
성윤이 형아. 어, 성윤이 형아.
어?
어, 최성윤 구독자 형아 만나러 가요.
성윤이 형아?
우리 작동이도 같이 가자. 작동이 이제 코 자고 일어나서 이따가 우리 구독자 형아 팬 만나러 갈게요. 응. 동글아, 애교 부려줘, 애교. 눈웃음 애교. <laughs> 다시 한번. 동글아, 맛이, 맛있는 거 먹을 때 어떡하지? 맛있으면? 음. 음, 자, 이, 어, 음. 어쩌네. 동글이 최고. 아, 동글이 이제 컨디션 회복됐네요. 동글이 카메라 보고 최고. 최고 해줘, 최고. 하트 뿅뿅. 하트 뿅뿅. 동글아, 이따 우리 또 이제 이동해야 돼서 낮잠 푹 자요. 아빠. 하트 뿅뿅.
노아야.
커자요. 슝. 동글아, 맛있는 거 먹고 어떡하지? 음. 음. 최고. 하트 뿅뿅. 눈웃음 애교. 음. 사랑해요. 바이바이.